또 제 피부톤에서 그 붉은빛이 줄어들고 아, 내 피부도 아이보리 색이구나. 피부톤이 진짜 몇 톤수는 더 밝아진 느낌? 안녕하세요. 얼굴에 그림 그리는, 오늘은 그림 그릴 도화지 만드는 깨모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최근 저의 피부 극복기를 담아보려고 해요. 최근에 계절도 더 건조해지고 안과 밖의 기온차도 크고 또 트러블 인생이 언제나 그렇듯 최근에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제 피부가 진짜 고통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더 심해져서 최근에 베이스 리뷰했을 때 피부를 보면 당장 뭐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으리만큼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한 게 보여요. 그리고 이때 피부는 영상에 다 담기진 않았지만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아, 진짜 안에서 뭔가 폭탄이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처럼 상태가 진짜 안 좋았거든요. 사실 트러블이 무서운 건 트러블이 나고 끝! 요게 아니라 피부가 예민해지고 트러블이 나고 또 심하면 염증 터지고 요게 아물면서 흔적이 생기는 이 전체 과정이 더 무섭잖아요. 저도 피부가 되게 민감성, 문제성 피부라서 트러블 되게 쉽게 나고 한번 트러블이 지나간 그 자리는 흔적이 진짜 오래오래 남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아, 이거 진짜 심각한데 내 피부 어떡하지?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3주 동안 피부가 진짜 많이 리셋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3주 피부 일기와 함께 저의 리셋 루틴까지 소개를 할게요. 저도 과연 이 피부가 리셋이 될 수 있을까 걱정을 하면서 기록을 시작했는데 3주 챌린지 찐 후기는 결과로 보여주죠. 그리고 또 제가 이런 거 혼자 쓰는 그런 경우 없는 사람 아니잖아요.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트러블 관리를 위해서는 일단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또 피부를 보호하면서 진정시키고 이미 트러블이 꽃을 피웠다면 빠르게 진정시키고 최대한 자극 없이 손절하는 게 포인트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이번 피부 챌린지에서 무엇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바로 소개할게요. 이번 챌린지 기간 동안에 제가 특별히 다른 걸 한 건 아니에요. 제가 평소에 귀찮아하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동안 했던 건 요거 아크웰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엑스 요 듀오로 스킨케어 해준 거예요. 먼저 요 컨트롤 엑스 크림, 요걸로 진정, 보습, 흔적 케어까지 전반적인 트러블 케어 먼저 해주고 더 신경 쓰이는 여드름 스팟이나 자국은 요 컨트롤 엑스 겔로 케어해주기. 너무 별거 없고 간단해서 조금 놀랐죠? 근데 효과는 보셨죠? 요 아크웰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X는 우리 윈도우 키보드 단축키 중에 컨트롤 X를 누르면 잘라내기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트러블이 지나간 자리를 잘라내듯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 그래서 문제성 피부를 바로잡는 9가지 트러블 케어 성분으로 트러블을 잘라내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특히 아크웰 독자 콤플렉스 아큐리얼 9은 한국 고유의 식물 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손상된 피부 장벽을 개선하고 피부를 진정 보호까지 시켜준다고 해요. 거기에 EWG 그린 등급의 알레르기 유발 성분도 없고 향료, 색소도 없는 우리가 원하는 기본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요소들을 모두 충족하고 있죠. 먼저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엑스 크림부터 살펴보면 이게 진정 보습 후에 케어까지 한 번 해준다고 해서 구원 크림이라는 애칭이 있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샘플부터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제형이 진짜 좋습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이게 너무 무겁지 않은 수분크림 같은 느낌인데 진짜 무겁지 않게 피부에 착 감기고요. 또 어딘가 포근한 제형감으로 피부를 쫀쫀하게 보호해주는 느낌이더라고요. 저 같은 건성기미언들은 겨울에 유수분 밸런스 지켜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에 더해서 저는 끈적이는 거 싫고 화장까지 잘 먹어야 되는 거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발림성은 좋은데 마무리감은 쫀쫀하지만 끈적임은 없고 또 바르고 나서도 번들거리지 않으면서도 속당김까지 없는 사용감이었어요. 전 제품이 산뜻하고 너무 무겁지 않지만 속당김이 없다는 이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담당자님한테 빨리 본통 내려달라고 카톡까지 할 정도였답니다. 제형이 번들거림도 없고 밀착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밀리지 않게 과한 기름짐도 없이 레이어링하기도 되게 좋아요. 여기에서 부분적으로 더 신경 쓰이는 부분, 그 부분에는 아큐리얼-나인 컨트롤 엑스 겔을 사용해주는 거예요. 이 제품은 2주 리셋 겔이라는 애칭처럼 트러블이 지나간 자리, 지우고 싶은 부위를 자극 없이 케어해주는 스팟 전용 겔이에요. 엑스크림보다 조금 더 투명하고 점성도 느껴지는 제형인데요. 이게 발라보면 엑스크림을 조금 더 쫀쫀하게 응축시켜놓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도포하면 빠르게 쫙 달라붙어서 기름이 돌거나 끈적임 없이 흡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스팟 전용 겔이지만 크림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도 트러블이 되게 광범위하게 있기 때문에 가끔씩은 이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림처럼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겔 역시 한 통을 박살을 냈는데 이게 또 특히 좋은 게 화장하기 전에도 너무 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요거였어요. 가끔 스팟 전용 제품들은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면 이렇게 밀리거나 떡지거나 아니면 아예 화장이 안 올라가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피부엔 좋지 않지만 그런 거 사용 못하고 좀 안 좋은 상태 위에 메이크업을 바로 할 때가 많았었는데 요거는 밀착력과 발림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오히려 화장 전에 눈에 보이지 않는 트러블 패치를 이렇게 바르고 나서 화장하는 것처럼 피부를 보호해주면서도 화장은 잘 먹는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아침 저녁으로 사용감이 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샘플들을 지나서 본통 한 개씩은 다 비울 정도로 제가 열심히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이 아크웰 듀오로 진행한 3주 피부 챌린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용 전, 이때는 자잘한 트러블도 쉽게 올라오고 피부도 되게 붉고 민감해서 내 안색이 왜 이렇게 탁하지? 고민이 되게 많던 시기였어요. 1주차에는 큰 변화라기보다는 일단 사용감이 좋고 피부에 잘 맞는 거, 그게 되게 좋았고 한 4일 정도부터 어? 피부 컨디션 조금 좋아졌나? 싶은 기분이 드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러다가 저는 2주차 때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확실히 피부 안쪽에 그 성난 부분이 줄어든 게 느껴졌고 또 제 피부톤에서 그 붉은빛이 줄어들고 아, 내 피부도 아이보리 색이구나 라는 걸 실감하는 주차였답니다.
그리고 3주차. 이때는 진짜 확신이 들었어요. 심지어 이때는 생리주기라서 턱 트러블까지 올라오는 주기였는데도 피부가 전반적으로 정말 진정이 돼서 피부 결도 좋아 보이고 또 톤도 균일해졌죠. 저는 한 2주차 때부터 피부의 톤이 균일해지고 또 성나서 붉던 부분이 많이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1주차랑 비교를 해보면 특히 턱 쪽에 항상 붉고 예민했던 피부의 느낌이 진짜 많이 진정되었더라고요. 예전에는 손만 닿아도 좀 자극이 가는 느낌이었다면 확실히 덜 예민하더라고요. 이렇게 3주 피부 변화까지 확인하고 나니까 진짜 새삼 내 피부가 많이 리셋되었구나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제가 영상 초반에 트러블 관리를 위해서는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듀오와 함께 사용하면 더 좋은 클렌징 젤까지 소개할게요. 확실히 온도차가 커지고 건조하고 또 칼바람의 공격을 받는 이 겨울에는 훨씬 더 피부가 민감해질 때가 많잖아요. 저는 심하면은 화장솜만 닿아도 따갑고 바람만 닿아도 약간 아 따갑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클렌징 단계부터 자극을 최소화하는 게 진짜 중요하대요. 이 아크웰 pH 밸런싱 버블 프리 클렌징 젤은 이름처럼 약산성이고요. 거품의 자극도 용납하지 않는 버블 프리 민감 피부 클렌징 젤이에요. 저도 약산성 클렌징 제품들 많이 써봤지만 거품이 진짜 아예 안 나니까 처음에는 사용감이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용하면 할수록 뭔가 물처럼 이렇게 질질 흐르는 사용감이 아니라 뭔가 알로에 겔처럼 수분감이 가득한 제형이라서 촉촉하고 또 피부 마찰 없이 롤링해주기 되게 좋았어요. 이거 사용법은 두 가지인데요. 물기 없는 얼굴에 제형을 덜어서 롤링한 다음에 미온수로 씻어내기, 그리고 두 번째는 평소에 2차 클렌저 사용할 때처럼 물기 있는 얼굴에 사용하기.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자극이 없는 게 정말 피부에서 느껴져요. 이 제형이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면서 세안 시에 마찰도 없고 자극이 정말 없거든요. 저는 원래 세안만 해도 한동안은 조금 피부가 붉어져 있는 편인데 그런 게 확실히 없는 거, 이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세안 직후에 당김도 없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세안 후에 당김이 있으면 그냥 바로 패스하거든요. 근데 이 아크웰 pH 밸런싱 버블 프리 클렌징 젤은 세안 후에도 피부가 오히려 조금 더 촉촉하고 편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자극이 없다 보니까 제가 리뷰 컨텐츠를 찍는 날이나 뭐 운동을 갔다 오는 날, 이렇게 하루에 좀 세안을 자주 하는 날에도 순하게 사용하기가 좋고 아침 클렌저로도 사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게 성분부터 자극 없는 것까지 너무 좋은데 메이크업 세정력까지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우리 민감이 친구들도 사용하기 너무 좋을 거예요. 저도 사실 이 제품이 메이크업 세정력이 좋다고 해서 조금 의심을 했어요. 이렇게 순한 제품이 진짜일까 했는데 뭐 마스카라 말고 진짜 가벼운 화장은 진짜 잘 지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점점 더 빠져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아크웰 3주 챌린지 마무리를 해봤어요. 제가 3주 동안 사용을 하면서 일단 자극이나 따가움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에 방해가 되지 않고 오히려 화장을 잘 먹게 해주는 이 포인트도 평소에 얼굴에 그림 그리는 저로서는 굉장히 큰 장점으로 느껴졌다 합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성분 좋고 트러블 케어까지 해주는데 속건조까지 잡아주는, 진짜 전 쓰면서 사용감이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제 채널에 저와 같은 피부를 가지고 있는 그대들이 많다는 거. 그래서 뭐 신년 선물처럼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이벤트까지 꼭 참여하고 가세요. 그럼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해준 그대들에게 사랑을 전하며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